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그레이엄 하만의 The Quadruple Object라는 책으로 같이 영어를 공부하면서 해석의 기술을 익히고 뿌연 영어에서 함께 탈출해 봅시다. 그레이엄 하만의 책은 벌써 세 번째 책이 번역이 됐습니다. 한 일, 이 년 사이에 벌써 세 번째 책이 번역 소개될 정도로 나름 잔잔하게 한국의 지식계와 철학계에 어, 조용하지만 나름 관심을 불러 모으고 있는 그런 사상가이고 철학자입니다. 그리고 하먼은 제가 어, 어떤 면에서 상당히 좋아하고 또 저랑 잘 맞는 측면들이 꽤 있어요. 이런 책을 영어를 공부하면서 여러분에게 이렇게 소개할 수 있게 되어서 저로서도 꽤 기쁩니다. Introduction, 서론입니다. Instead of beginning with radical doubt we. 예, 여기가 이렇게 부사로 시작했기 때문에 여기서 쉼표가 나오고 여기서 이제 주어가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음, 근본적인 의심으로 시작하는 대신 beginning with 뭐뭐로 시작한다. 근본적인 의심 혹은 철저한 회의, 철학책이니까 그렇게도 해볼 수 있겠어요. 철저한 회의에서 시작하는 대신 we start from naivete. 우리는 소박함으로부터 출발한다. naivete 영어에서도 쓰이는 나이브하다는 말의 프랑스어 명사입니다. 음, 너무 좀 순진함, 진부함, 너무 뻔함 그런 거죠. 그래서 소박함 이렇게도 되겠습니다. 음, 너, 그 사람 너무 나이브해, 너무 소박해, 순진해, 뭐 그럴 때 쓰죠. 자, 철저한 회의에서 시작하기보다 시작하는 대신 우리는 소박한 태도에서 출발하자. What philosophy shares with the lives of scientists, bankers, and animals is. 여기까지가 이제 주어이겠네요. 철학이 과학자들, 은행가들, 그리고 동물들의 생활, 삶과 공유하는 게 무엇이냐 하면 그것은 all are concerned with objects. 이 모든 것들이 대상과 관련이 있다는 점이다. 네, 정말 소박하게 시작하네요. <laughs> 철학과 이런 게 상당히 다른 건데 어쨌든 자기들에게 저마다 대상이 있지 않냐. 그 점에서는 모두 공통된다. 예, 이것으로 이제 자신의 철학책을 시작합니다. The exact meaning of object will be developed in what follows.
대상의 엄밀한 의미, 네, exact는 정확한, 적확한, 엄밀한 그런 거죠. 대상의 정확한 의미는 차차 설명이 되겠지만 what follows, 그러니까 뒤따라올 것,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 책의 처음이니까 이 책에서 뒤따라올 그런 내용 속에서 develop, 전개될 것이다. 어, 전개된다는 건 이렇게 접혀 있고 말려 있는 것이 하나하나 펼쳐진다는 뜻이니까 어, 책에서는 이제 자세히 예, 설명이 하나하나 될 것이다. 기술이 될 것이다. 그런 말이겠어요. 차차 설명이 될 텐데 반드시 포함할 것은 반드시 포함해야 된다. 어떤 존재자들 하면서 그걸 이제 설명하겠죠. That are neither physical nor even real. 물리적이지도 않고 심지어 실제적이지도 않은. 네, neither 혹은 neither라고도 하는데 A도 B도 아닌 거죠. 그래서 이 문장을 다시 해보겠습니다. 대상의 엄밀한 의미는 차차 뭐 자세히 설명을 할 테지만 거기에는 대상에는 반드시 어떤 존재자들이 포함이 되어야 하냐면은 물리적이지도 않고 심지어 실제적이지도 않은 그런 것들도 다 포함이 되어야만 한다. 예, 원래는 이게 대상은 포함해야 한다 이런 문장인데 사실은 대상이 포함하는 행위를 하진 않잖아요. 그래서 대상은 포함해야 한다 이렇게 하면은 뭐 틀린 건 아닌데 그러면 우리에게 감각적으로 잘 들어오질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몇 번 연습하다 보면 되는데 생명체가 아니거나 이런 존재들이 뭐 포함한다든가 이런 동사들이 나오면 포함된다 이렇게 하면 편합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대상의 엄밀한 의미는 차차 펼쳐지고 기술이 되겠지만 거기에는 반드시 이런 존, 거기에 반드시 포함되어야 할 존재자들이 있는데 그것은 물리적이지도 않고 심지어 실제적이지도 않은 그런 것까지 다 포함이 되어야 한다. 그리고 이 must는 뭐뭐 해야 한다로 아주 잘 알고 있는 조동사죠. 뭐뭐 해야 한다. 근데 저는 어떤 습관을 좀 들였냐면 포함해야 한다. 무엇을 포함해야 하냐면 이렇게 해서 점, 자꾸 이제 말이 길어지고 뒤로 가야 이게 규명이 되잖아요. 이게 어떤 뜻인지. 저는 이것을 그냥 부사로 합니다. 반드시 이렇게 하고 이미 그렇게만 해도 한국인들은 반드시 뒤에는 당연히 뭐뭐 해야 한다가 오니까 반드시 포함되어야 한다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겁니다. entities는 entity라는 존재자, 존재하는 것들 이란 뜻이죠.
Along with diamonds, rope and neutrons, objects. 이렇게 쉼표, 쉼표, 쉼표가 계속 있지만은 이렇게 나열할 때 맨 마지막에 나열하는 것에는 and를 놓잖아요. 그러니까 나열은 여기서 끝나는 거고 이것도 뭔가 계속 나열하는 것 같지만 그렇지가 않죠. 그래서 여기까지가 나열은 끝입니다. 다이아몬드, 로프, 줄, 그리고 neutrons. 이것은 중성자라는 것인데 neutral 그러면 중립적인 그런 거고 on은 존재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중성적인 존재, 중성자. 물리학에 나오는 거죠. 양성자가 아닌 중성자입니다. 다이아몬드, 로프, 그리고 중성자와 마찬가지로 대상에는 may include armies, monsters, square circles, and leagues of 이렇게 쭉 나가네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대상은 포함할 수 있다. 그렇게 해도 뭐 문제는 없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어, 이런 다이아몬드나 중성자들과 마찬가지로 대상에는 군대, 그 다음에 괴물, 어, 이런 것도 뭐 넣을 수는 있겠지만 좀 특이하죠. 그 다음에 square, square는 딱 네모난 거, 정방형이라고도 말하는데 네모난 거, 네모난 원. 이런 거는 뭐 괴물은 상상이라도 할 수 있지만 이거는 있지도 않지만 상상도 안 되는 거잖아요. 이런 것도 다 대상에 포함될 수 있다. 되어도 좋다. 라는 거예요. And leagues of real and fictitious nations. 동맹, 연맹 이런 뜻이죠. 실제적인 국가들과 허구적인 국가들, 픽션의 형용사네요. 허구적인 국가들의 동맹, 실제 국가들의 동맹과 허구적인 국가들의 동맹, 이런 것까지 다 포함될 수 있다는 겁니다. 여기서 사소하게 보이실지 모르지만 제가 늘 궁금했던 건데 여기서 along을 빼도 아무 문제가 없잖아요. 다이아몬드, 로프, 중성자와 함께 대상에는 이러이러한 것이 포함된다. 그런데 왜 along을 쓰느냐? 예, 제가 좀 자세히 이것저것 생각해보고 알아보고 했는데 이것은 자, 다이아몬드, 로프, 중성자와 함께 이런 것들도 포함될 수 있다는데 그냥 그런 말이 아니라 대상에 다이아몬드나 로프나 중성자가 포함되는 건 우리가 당연하게 생각하잖아요. 그것과 마찬가지로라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along은 뭐뭇과 함께 따라서 쭉 이런 뜻이라서 얘네들이 포함되는 그 논리를 쭉 따라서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along with가 나오면 뭐뭇과 마찬가지로, 물론 with라는 뜻이 포함이 되지만요. 그래서 이 along을 살려서 필자의 심정을 좀 설명해 보자면 여러분, 다이아몬드와 로프와 중성자가 대상에 포함된다는 건 다 동의하시죠? 그거랑 마찬가지라니까요. 마찬가지로 이런 것들도 다 포함돼야 돼요. 이런 식으로 말하고 싶은 심정일 때 그냥 with를 쓰지 않고 along with를 씁니다. 해석은 뭐뭇과 마찬가지로. 그래서 다이아몬드, 루프, 중성자들이 포함되는 것과 마찬가지로 대상에는 군대, 괴물, 네모난 원, 그리고 실제적인 국가들 연맹이나 허구적인 국가들의 연맹들도 다 포함될 수 있다. All such objects must be accounted for by ontology, not merely. 모든 그런 대상들, 지금 말한 모든 그런 대상들은 특히 이렇게 좀 이상하고 왠지 아닐 것 같은 그런 대상들은 반드시 설명되어야 한다. Account for, 설명한다. 반드시 존재론에 의해 설명되어야 한다. 아까 neutron에서 on이 존재라고 했잖아요. 존재에 대한 론, 그래서 존재론이라고 합니다. Not merely, 단순히 뭐뭐가 아니고 denounced or reduced to despicable nullities. Denounce는 사전에 보면 맹렬히 비난하다 이렇게 나와요. Nounce가 report 이런 것이거든요. 보고한다. 아나운서들 있죠. 뉴스 아나운서들 이렇게 리포트하는 아나운서들. 근데 de는 뭔가 나쁜 거, 빼앗는 것 이런 뜻이니까 이것이 맹렬하게 비난한다. 이렇게 보통 사전에 돼 있어요. 그런데 제가 이제 조금 이따 다른 뜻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despicable nullities. Null이 영입니다. 제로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nullity 하면 좀 추상적인 명사가 되니까 어, 무효, 뭐 전무함 이런 뜻입니다. 어, 그리고 despicable은 사전에 찾아보면 야비한, 비열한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러면 이게 해석이 되나 봅시다. 잘 안 됩니다. 단지 야비한 무효로 맹렬히 비난받거나 아니면 환원되지 않고 존재론에 의해서 제대로 설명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요거는 잘 이해가 되는, 뭘 야비하고 뭐 맹렬히 비난하고 그런 게 왜 나올까?